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 앞에 준비한 차량은 더 뉴 트랙스입니다. 디젤 일 점 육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이고요. 이 차의 현재 주행거리는 이만 칠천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 인 소유, 일 인 장기 렌트로 출고하셔서 혼자 쭉 사용하시다가 아, 이번에 판매하시게 된 차량입니다. 사고는 전혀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전 차주분이 아주 병적 관리를 하셔가지고 실내 상태 및 외관 상태, 에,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신차 컨디션에 가깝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시운전도 해보고 카센터 리프트에 띄워서 하부 점검을 마쳤습니다. 미세 누유나, 아, 잡다한 소리 전혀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컨디션이 거의 완벽한 신차 컨디션입니다. 외관상 흠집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에, 전혀 흠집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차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퍼펙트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수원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차를 보시려면 수원까지 오셔서 보셔야 되고, 또 시간이 없으셔서, 어, 수원까지 오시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직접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방문할 수 있습니다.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구매 결정을 내리셔도 됩니다. 또 영상을 보시고 비싼 차량을 구입 결정하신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알지만은 저를 한 번만 신뢰해 주시고 어려운 결정 내려주시면은 정말 제가 좋은 차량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보답해 드릴 수 있을 자신이 저에게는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어려운 결정 한번 내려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병적 관리를 한 이 차량의 실내 상태를 한번 저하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너무 좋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트렁크 상태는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 깨끗하고요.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아니기 때문에 손으로 열고 닫고 하셔야 됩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 시트는 검정색 블랙 컬러의 시트입니다. 아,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사용하시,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합니다. 전 차주분이 미혼이신 관계로 뒷좌석은 거의 사용을 하지 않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운전석 조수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조수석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주름진 곳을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너무 차 상태가 좋고요. 대시보드 또한 아주 신차 컨디션 그대로라는 것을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차 실물로 차를 보시면은 사, 저, 어, 생각하시는 그것보다 더 훨씬 좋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운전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주름진 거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고 퍼펙트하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이제 이쪽 보시면 라이트를, 오토 라이트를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계기판 조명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제가, 아, 탑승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이만 칠천팔백삼십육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 어, 보시면은, 아, 차간거리가 조절이 되는, 음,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죠. 어, 전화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아, 내비게이션은, 음, 블루투스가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에, 스마트폰하고 연동을 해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밑에 보시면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아, 바람의 방향 에어컨을 끼실 수 있고, 차선 이탈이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습니다. 아, 조수석, 그 다음에 운전석 들어가 있고, 음, 어, 냉풍 시트, 통풍 시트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 기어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는 거의 정말로 신차 컨디션에 가까울 정도로 차 상태 우수합니다. 하이패스 기능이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차는 우리 중고차 여행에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려도 될 정도로 차 상태 완벽하다는 것을 아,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차는 너무 깨끗하고 정말로 정말로 좋습니다. 정말 좋아서 좋다고 그러는 겁니다. 나머지 타이어 상태 살펴보고, 어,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차는 너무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아직도 한 이만, 삼만 킬로미터 이상은 충분히 더 주행 가능하리라 이렇게 보여지고요. 아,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하고 같이 에, 더 뉴 트랙스 디젤 일 점 육 프리미어 차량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이고요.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이만 칠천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전 차주분이 일 인 장거리 렌트로 출고하셨고 사고가 전혀 없고 관리 상태 너무 완벽하다는 것을, 에, 영상에서 확인하셨습니다. 외관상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너무너무 차 상태 좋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전국 어디라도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져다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구매 결정 내리셔도 됩니다. 영상을 보시고 비싼 차량을 구입 결정하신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렵지만은 저를 한 번만 믿어주시고 신뢰해 주시고 어려운 결정 내려주시면은 제가 정말로 좋은 차량으로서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해 드릴 것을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수원에는 이 차 이외에 정말로 많은 차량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다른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면은 그 또한 저에게 문자나, 아, 전화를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정말 좋은 차량을 취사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져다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로 빠른 판매가 예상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면은 망설이지 마시고 빠른 결정을 하셔서 좋은 차량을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차 팔리고 난 후에 또 후회하시고 해봤자, 아, 그때는 정말 늦습니다. 혹시라도 싸고 저렴한 차량을 원하시면은 이 차량을 선택하세요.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이 차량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